자, 그 다음에 hang. 자, 매달다, 매달리다 라는 뜻입니다. 일단 발음 연습부터 하죠. 자, 우리가 에, 이런 발음 기호는 이런 기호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가볍게 그냥 hang이 아니라 hang입니다. Hang. 어떻게? 입을 최대한 옆으로 크게 벌려보세요. Hang, hang. 알겠죠? 그리고 소리를 갖다 앞에서 hang 하지 말고요. 조금 입 속에서 난다는 생각으로 hang, hang. 자, hang. 알겠죠? 에, 에, hang. 자, 됐죠? 좀 과장되게 벌리세요. 처음에는. 그래야 나중에 자연스럽게 발음이 됩니다. Hang. 그래서 이 사람이 코를 행 풀었더니 콧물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자, 요걸 상상하세요. Hang, 대롱대롱 매달다, 매달리다, hang. 다시 한번 hang, 매달다, 매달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동사는요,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이 있습니다. 나중에 잘 활용이 될 건데, 과거 형태는 보통 끝에다가 ed를 붙이고 과거 분사도 끝에다 ed를 붙이는 게 규칙적인 변화고요. 이런 것들은 불규칙적으로 변한다 해가지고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건 할 수 없이 암기를 해둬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hang, hung, hung 이렇게 변한다. 같이 보죠. Hang, hung, hung. 다시 한번 hang, hung, hung. 다시 한번 hang, hung, hung. 자, 그래서 hang 풀었더니 콧물 생각해야 돼요. 매달려 있는 거예요. 매달다, 매달리다, hang.